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 구리와 <clears throat> 서울 시내와 중간에 있는 망우산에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오늘 자전거는 슬레이어 50을 uphill인데 오늘 끌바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잠시 계속 끌바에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오늘 햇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휴, 좋다. 왜 끌바를 하느냐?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내려갈 때 에너지나 집중을 높이기 위해서 올라갈 때는 가급적이면 체력 안배를 위해서 끌바를 하고 가죠. 아이고, 힘들다. 자, 살짝 타고 가는 구간이어서 저도 타고 올라갑니다. 대략 키로수는 오전에 두 번 정도 타면 저한테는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두 번 정수장길, 영상은 별도로 올라가겠지만 정수장길하고 망슬러 이렇게 두 곳을 각각 한번 타고 종료하겠습니다. 자, 사각정에 올라와서 코스 입구까지 다운하고 내려갑니다. 아주 여기 이제 MTB나 로드로 여기 순환도로가 4.7km 정도 되는데 여기서 연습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세요. 연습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한번 가까우신 분이라면 사이클이나 MTB로 uphill 연습이나 이런 거 하시고, 다운할 때 헤어핀이 많으니까 헤어핀 연습도 하시면 딱 좋은 코스죠. 계속 가. 자, 순환도로를 내려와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뭐 이쪽도 코스 있다는데 모르겠고. 네, 안녕하십니까. 이쪽으로 해서 정수장으로 내려갑니다. 두 번째 그냥 끌바로 올라갑니다. 외국분들.
지금은 롱 점프를 하게 되면 여기가 흙이 미끄럽잖아.
와, 여기 점프대입니다. 점프대.
자, 여기 망슬러 점프대 있는 데로 올라왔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샤방하게 걸어 내려갈 거예요. 아니, 걸어 내려가 타고 내려갈 거예요. 아, 그래서 햇살도 좋고. 자, 내려가겠습니다. 어? 오. 자, 외국분입니다. 외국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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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오.
여기까지.
오늘 라이딩은 즐겁게 마무리를 했고요. 엔딩 영상을, 마무리 영상을 안 찍어서 잠시 영상을 켜봅니다. 오늘 즐겁게 탔습니다. 감사합니다.